아, 비코나 쓰레기를 왜 나한테 버리니?
야, 저 옷 입고 있거든요. 안 보이세요?
콩이 왜 저래 쟤? 뭐 잘못 먹었어? 애매한 능력이 뭐였지? 토르 이런 게 좀 애매하지?
축구유미 축구유미 이런 거.
축구유미는 안 애매하지.
축구유미 짱 좋아. 일 대일 절대 안 져.
야,
방금 애매하대.
방금 안 좋다며 애매하다며.
뭘 머릿속에 지우개 계세요? 자, 샌드박스배 도능리그 번외 경기로요. 저희가 십오 인 데스매치 한번 해볼게요. 네, 팀은 없습니다. 개인전이죠. 어.
오케이.
이 믿을 사람 없는 거야. 알겠지?
오케이.
<laughs> 야.
눈에 보이면 바로 싸우는 거야.
여기서 우승하는 사람은 진짜 대박이다. 자, 능력, 능력 추천.
대박이다.
야, 야, 잠깐만.
어, 나 밀어.
야, 그러면은 우리가 태경이가 우승자니까 태경이한테 재추첨 권한 한번 주자.
오케이.
어. 자,
태경 팀한테
어, 줘야지.
태경이한테 줄게요. 어, 짠 보고. 어.
어.
아니야, 재추첨은 없다.
아! 태경님.
재추첨은 없다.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됩니까?
태경님.
아, 재추첨 안 해도 돼.
재추첨 원하는 사람 일로 와.
에이, 태경님 한번 하죠. 재밌게.
태경님 한 번만 하면 안 돼요?
어? 맞아요.
원하는 사람 일로 와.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재추첨이요. 저요.
가만히.
태경짱.
오케이, 재추첨.
어, 나이스.
쟤 능력 안 좋은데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런
야, 너 신임 얻으려고 이거 했지.
뭔 소리야,
능력 안 좋은데.
태경짱.
노림수인가 노림수.
아, 나 흡혈차였는데.
나 미나토 미나토. 야, 이제 없어요. 이제 없어요. 갑니다. 아, 제발. 어. 아, 어, 잠깐만. 아, 이게 뭐지?
아, 나이스 이겼다.
아, 이거 별론데 이거?
나이나.
아,
됐어 됐어 됐어.
아, 애매한데?
아, 이걸로 과연. 아.
와, 이거 어떡하지?
아.
님들 저 하나만 말할게요.
아, 능력. 아, 제발.
저 하나만 말할게요. 그냥 저한테 걸리, 걸리지 마세요.
아.
저.
어?
저런가 보다 저거.
아, 아, 마세요.
저한테 그냥 걸리지 저 전에도 경고했었죠, 제가. 걸리지 말라고.
야, 말이나 똑바로 해.
도티야.
아, 야, 야, 너 나 쳤어?
마,
나 쳤냐고, 나 쳤냐고 너.
쳤어. 뭐?
너 후회한다.
그럼 후회해 진짜 형. 나
어, 너, 너 조, 조심해라.
저번처럼 쫓아왔다가 죽는 수가 있어.
아, 나한테 죽을 사람이지.
아, 맞다.
딱, 봐, 딱 봐도 목둔이다 저거.
아, 비코나 쓰레기를 왜 나한테 버리니?
야, 저 옷 입고 있거든요. 안 보이세요?
콩이 왜 저래 쟤? 뭐 잘못 먹었어? 아, 아.
왜 저래? 아이, 비코나 능력 안 좋은 거 딴 사람한테 화풀이 하지 마.
아, 아,
구나. 뛰어 안 좋아? 여기.
아!
어, 이게 뭔 소리야?
여기 보호사 줄게.
어디 어디 보호사.
오빠.
나중에 받을게.
오.
아, 쓰레기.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 진짜 낫네.
아, 이거, 받아.
이거, 이거 미치겠네.
와우.
에이.
에이.
좋으면서 다 하는 거지.
아, 안 돼요. 이러지 말아요.
아, 능력 진짜 안 좋네.
에이, 망했네.
뭐야?
안 돼! 이러지 마!
아 제발.
아
에이
소리가 들리네 자꾸.
<laughs> 곡소리가 나네 곡소리가.
아이고.
너의
아이고. 너, 너의 곡소리가 들린다고요?
가능하면 내 눈앞에 뛰지 마 다.
어?
다 죽일 거야 바로.
그래 그래.
제발 한 번 마지막 제발 제발.
야.
찬이 조용해요. 능력 구진가 봐요.
<laughs> 구진가 봐요.
능력, 능력 좋아서 조용히 막
내가 말 안 하겠다는데 저렇게 추리를
만, 많이 하려는 걸 수도.
저 운학님.
네.
어, 뭐 괜찮으세요?
아, 아까 전에 바꾸기 전에 S랭크였는데 어, 지금 듣도 보도 못한 이상한 게 걸렸습니다.
네. <laughs> 몇 글자야 몇 글자 몇 글자? 선풍기 선풍기?
그림자.
어, 모르겠어요. 이거는 이걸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을 것 같아요.
Spawner.
좀비 이런 거.
Spawner spawner.
뭘까 궁금하네. 메이비님은요?
어, 저는 제가 잘 써야 될 것 같은 능력이에요.
오, 써야 된다.
써야 된다.
아, 액티브다.
액티브 액티브.
사스케 같은 거.
이렇게 걸렸네. 사스케인가?
딱 뭔가 어, 꽁쳐놓고 이렇게 아, 어, 열심히 써야 되는 것 같아요.
이지스? 어, 퀸톨아. 퀸톨아 너는?
저요?
어.
퍼블 퍼블.
아,
너 퍼블이야 능력이?
네, 도망가야겠다.
능력이 퍼블이야? <laughs> 아니지?
그거 무슨 능력이야?
이야, 퀸톨이 뿌어나 뿌어야 너는? 은근 너 지금 다크호스야. 뿌어가 잘해?
그
잘해.
맞아.
제일 오래 살아남아.
어.
그거 지금 전판에 있던 능력들은 다 좋았는데 요번 거 좀 애매해.
어. 애매하다?
타임이다 타임.
어, 애매하다. 애매한 능력이 뭐지?
타임이다, 타임.
토르 이런 게 좀 애매하지?
축구유미 축구유미 이런 거.
축구유미는 안 애매하지. 축구유미 짱 좋지.
야, 축구유미
와, 뭐 일 대일 사기야.
아니? 나한텐 애매해.
저한테도 애매한데.
옛날에 빅민이가 그 문, 문 앞에 빼꼼 머리 내밀다가 죽은 능력이 축구유미 아니었나?
마, 맞아.
아 진짜 형.
어,
아 데미가시야. 그거 데미가시야.
아 데미가시였나?
와 데미가 썼어?
데미가시도 저 데미가시도 저
그 빅민이가 같은 팀한테 템 다 바꾸는 나한테 걸렸거든?
그거 나였잖아 나였잖아.
맞아 잠뜰이. 그러네 걸리니까 뭐야 줄 알아? 잠뜰이 저 위에 있다고.
진짜 팀 팀원 팔았어.
팀 팔아먹고 바로 죽고.
조용, 조용.
핵 못됐어 진짜.
핵 못했어.
나, 도능 처음 우승한 능력이 그거야. 축구유미. 축구유미 짱 좋아. 일 대일 절대 안 져.
야.
방금 애매하대.
방금 안 좋다며 애매하다며.
방금 애매한. 쟤는
협박 거지 협박.
이상하시.
뭘 머릿속에 지우개 계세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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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녕하세요. 까먹어.
그거 축구유미가 애매하대. 짱 좋은 건데.
본인이 그래.
진짜
활 들고 있네 누가. 누가 활을 들고 있네.
아유
아이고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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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있나 보네.
활을 들고 있네.
활 누구야? 활 누군데?
누군지 얘기 안 해줄 거야.
어, 저기 저기 누가 있네?
어, 의리 있는.
저희 시청 앞에 지나가는 분 계시네 한 분.
아, 예, 예.
아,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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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어, 지나가셨네?
일 분 뒤에 싸우는 건가요?
네. 아, 도티 왜 올라가 있어?
어? 나 나 나 보여?
능력이 안 좋나 봐.
아, 보여?
어, 로, 로이님 지나가시네.
야, 올라간다고 능력이 나쁜 거 아니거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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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나처럼 이렇게 대놓고 다녀야지.
어디 어디? 비콘 어디 있어?
비콘이 죽을라고 그러네.
다니고 보니까 능력이
지금 나 어? 구석에 있어.
비콘이가 시작부터
저기요. 말하시면
아니야. 아니야. 비크민 비크민.
내 위에서 봤어. 나 위에서 봤어.
아, 몰라.
비크민.
왜, 왜, 왜?
아, 왜 그래요?
용모사.
어, 왜, 왜 따라오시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왜, 왜 따라오시는 거죠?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퀸톨아 퀸톨아 너 뭐야? 퀸톨아 너 왜 여기 있어? 어?
저 벌써부터 비행 다니고 비행 다니고 나한테 왜 그래?
야 퀸톨이 화, 어 뭐야? 야 퀸톨이 화살 있다! 퀸톨이 활 맞으니까!
말드님!
멀티샷이야 뭐야?
말드님 왜 거기 있어요?
어 야!
아, 운학상.
운학사 운학사. 그러지 맙시다.
어, 무적 해제됩니다.
저, 저 지켜줄 오빠고예요.
오빠 오빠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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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지켜줄 오빠고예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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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번개다 번개다 번개다.
메이린이 능력이다.
뭐라고요?
어, 어.
모, 모든 걸 터뜨리는 능력?
아, 잘 맞춰야 된다고 했으니까.
오빠 구해줘.
나이스 죽였다! 야 비코나 잠깐만 비코나 비코나 잠깐만 비코나 비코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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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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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뭐야 타임 누구야? 야 타임 누구냐 타임! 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광탈 도티.
야 타임 써 타임 써서 죽었어 비코나한테.
우리 로이님 따라간다. 너. 너
와 진짜 쩐다.
어, 왜 나만 따라와요?
로이님 옆에 지나갔어.
뭐야?
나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진짜
타임 누구?
말드님.
와 타임 타이밍 예술이다. 타임 타이밍.
태경아 찡긋.
아 너구나.
아, 형 고마워. 아이템 잘 쓸게.
야 너 진짜.
어떻게 쓰는 거야?
야 너 못됐다.
쓰는지 모르겠어.
말드님 학교에 있다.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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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이거 누구야 이거?
시, 시계탑 숲속에 사람 있다.
오오오.
아.
제보가 제보가 끈. 아야 블랙 도브스 사람 죽였죠.
시계탑.
아,
아, 저 타임 좀 누가 죽여줘 제발.
야 타임. 와 타임 진짜 세다.
임패킹.
와 어 죽이나?
아유 이거 반영금인 것 같은데. 아 됐다. 튀어.
야, 야 운학님이.
말드님 어디 가십니까? 아 말드님.
오야 운학님 이거.
아 말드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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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들이 이렇게 돼 있네요. 헐, 헐,
시계탑 태경, 시계탑 태경.
헐, 아, 나 진짜. 와, 비코니가 나를 타겟팅했네.
사람 팔십 중에 저거. 아니 형 나는 그냥 지나가고 있었다?
어.
블루님 노리려고?
어.
근데 형이 갑자기 퀸톨라 쫓아가는 거야.
<laughs> 야, 너 있는지도 몰랐다.
뒤에다 하고 뒤에서.
있는지도 몰랐어.
싸운다 싸운다.
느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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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아, 그런 거 아니야.
오, 야, 죽였다.
야, 이 잔인한 거 보소 이거. 잔인한 거 보소. 메이비님 능력이 아 씨피나인이었는데 이거 잘 쓰면 잘 도망갈 수 있는데 아깝네.
씨피나인.
방광의 천재
아닌가요?
아까 그 뭐지? 로이씨님이 저를 때려가지고 달리지를 못했어요.
아, 그거 다 쓰레기야 태경.
아, 그래?
잘 먹어.
아, 나도 이상한 거 먹었어. 에이.
야, 이거 대충 대충 능력에 우승 각이 나오는데.
아,
누구 누구 싸움 나면 말해줘요. 싸움 나면.
메리님 싸우시나 본데?
아니요, 낙댐 받았어요.
예, 어, 어, 맞았다, 맞았다.
우나 우나님 반연금이다.
어, 맞아, 운학님 반연금이야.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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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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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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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이 닭 뭐야 이거?
어, 능력이 뭐야?
와, 능력 뭐야,
어, 뭐야?
야, 이거 이 닭 이 닭 뭐야?
여러분, 우리가 단합을 해야 합니다.
이 닭 뭐야?
아!
조로라고요?
아니야, 조로 일리가 없어.
야, 이게 닭이 지금 조류독감 조류독감 걸려가지고
어, 닭이다.
어디야? 연합해야 돼.
이브 있어요, 이브 마일드님.
야, 비빅들 뭐야, 비빅들!
어, 비코나 나야. 나왔다, 비코나. 비코나, 비코나, 비코나.
야, 그런 거 없습니다. 야, 진다, 진다, 진다. 야, 타임, 타임, 타임.
아, 잘못했어 내가.
설마? 우와!
나이스.
야, 빅민. 빅민 능력이 영 번이에요, 여러분. 영 번. 이거 짱 좋죠.
우와.
아니, 어머나.
투명 발견.
야, 난장판이다, 난장판. 여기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야, 야!
다들 어디 있어요?
어, 어, 어.
어, 저기 저기 누가 쫓아간다.
안녕히 계세요.
태경아, 한 번만 눈 감아주면 안 되냐?
퇴근하겠습니다.
오.
태경아, 한 번만, 한 번만.
바이.
태경아.
야,
오, 짱 빨라. 비숍이다.
바이.
야, 짱 빠르다.
안녕히 계십.
아이템이?
어, 바이. 아, 뭐야 이거 이거.
야, 저기 블랙 더블스다.
찬이 기가.
오지마.
기관총이야.
기관총이다.
기관총.
야, 따라오지 마라.
야, 저 기관총 은근 짜증나.
다들 어디 계세요?
야, 오지 마라.
아닌데? 맞나? 자, 보죠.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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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불 써.
오야, 오야.
오야. 아, 되게
오, 오, 오야.
잘 가시게.
어.
올.
찬이 형이 저게 좋아.
야,
뭐예요 저게? 무슨 능력이에요?
어, 저기 누구지?
어.
저기 누구예요?
야, 찬이가 태경이 잡았죠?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뭐야?
뭐야, 누가 먹었어? 잠깐만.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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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여기요.
템 내놔, 템 내놔.
여기, 여기.
템 먹었어.
뭐야?
템 뱉으세요, 관전자님들.
안녕 계세요.
야, 철모님이 메리님 죽였고요.
불 쏴드렸어.
바로
한 번 더.
역시 철새답군 세, 세 종류야.
불사조 빨야.
야, 이거 대박이네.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아무도 없어. 다 어딨어?
어?
이거 무슨 능력이 딱 보이는데?
야, 이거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지금 남아있는 사람들이 얼마 안 돼요. 많이 죽었어.
남았죠?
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남은 사람 말해보는 게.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허.
아이! 어, 저 누구야?
만났다, 만났다.
아, 근데 설마 찬 오빠가 오세요?
에이.
에이, 에이?
야, 근데 아이템 짱 많이 먹은 태경이를 죽였어 지금 찬이가.
어, 혹시 올보이.
템이었다고.
템에서 템에서 어떻게 될지 몰라.
찬인데.
지금 살아있는 분
저요.
저요.
몇 명이 산 거야?
많이들 살아계시네.
네 명? 다섯 명?
철모님 계시고.
저분은 뭐하고 계시나 이분? 이분 이분 여기서 뭐하고 계시나? 이거 뭐야?
아이고 우리 우리 메리님 이제 무능력자시네.
야매트.
저기요. 누가 악당 같은 악당 같은 악당 같은 속담을 주는데.
자,
아, 어딨어?
아, 어딨어?
오호 오호 여기 여기. 오호 오호.
빅민님 발견했네.
어딨음? 싸워요. 덤벼.
당신의 마음속.
덤비래.
아, 아.
내 반대 죽인다. 어딨어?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그분이 어디 있을까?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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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기.
아, 어디야? 잡고 싶다.
어딨어 다들?
저 저 저 저 저 이거 사거리에서 뭐 하시나?
사거리에서 빅민이 너구리 뭐하나?
어 이거 저 폭포 있어요 폭포. 그쪽으로 오세요.
어, 여기 있다.
어디 어디 어디?
메리상 내려오십시오.
어?
아, 걸렸죠.
야, 둘둘 만난 것 같죠?
아, 걸렸어요.
하나,
아, 한 번만 한 번만 봐주세요.
아니 원숭이도 아니고 이렇게 나무 위에 계셔.
어허, 여기,
아, 난 나무가 좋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난 난 난 자연이 좋다고.
자, 오십 분 오십 분에는 오십 분부터는 다 도로로 내려오도록 할게요.
아,
네.
찬영 앞으로 더 가봐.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무서워 저분.
자, 오십일 분으로 하죠. 오십일 분. 너무 근접하니까 오십일 분에는 다 밑으로 내려오세요.
네. 네.
야, 비금이랑 싸운 경험담만 이야기해줄까?
아, 빅민님.
뭔데?
빅민님 능력이 뭐지?
때려도 때려도 때린 것 같지가 않아.
아!
오, 만났다 만났다 만났다.
아,
만났다. 오, 야.
아, 아니 이게
야, 죽었다. 우와. 진짜. 야, 빅민 사람이야. 노 사람이네.
비금이 극혐이다 진짜.
와, 진짜 극혐이다. 오,
왜
그 능력 쓰고 왜 지냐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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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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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조또 맞다, 조또 맞다, 조또 맞다.
오, 야. 우와.
어, 이게.
우와, 짱. 오, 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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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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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잡기, 꼬리 잡기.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 아깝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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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버려. 미끼다 저걸 잡아 저걸.
어.
어느 쪽을 잡나?
야.
저걸 잡아.
야, 난리 났었다, 난리 났었다.
아. 어 뭐야? 어, 나 칼 버렸어 또. 어, 깜짝이야.
얘는 맨날 칼을 버려 그렇게.
얘는 맨날 칼 버리더라.
그때도 칼 버리더니 칼 버리니 자꾸.
와, 한바탕 전투가 있었는데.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니, 안녕하세요.
아, 근데 아이고.
이분은 돌아가셨구나.
언제더라? 아홉 시인가?
아이, 저기 좀
좋아하시던데.
아, 뿌어도 죽었어?
응.
어, 어, 잠뜰이 살아있네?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잠뜰아.
어?
어, 얘 오십일 분이면 나가야 돼요.
어, 예.
뭐야, 너, 너
잠깐만요. 하나만 할게요.
<laughs> 잠뜰, 잠뜰이 조용, 잠뜰이 조용하고 있는 거 봐.
아,
야, 얘 일부러, 일부러 조용히 있었네.
하나만 하겠습니다.
야, 잠뜰이가 능력이 뭐였죠?
어,
나간다 이제.
형 뭐겠어 이렇게.
잠뜰이가 아, 요거구나.
딱 봐도 흡표조구만.
어, 잠뜰이가 능력이 이거였네. 아이고, 자, 자, 오십일 분이죠.
가자, 따석들.
너 지면 안 된다.
자, 오십일 분 다 나오세요.
네, 나 있습니다.
오호.
어이.
야, 갑자기 또 우승 후보 한 명 생겼죠?
어, 나 죽은 줄 알았어, 쟤.
어, 나한테 있는지도 몰라. 조용하고 있어가지고.
조용히 있길래 죽은 줄 알았어?
응. <laughs> 닭이랑 닭이 쳐다본다. 뭐해요? 뭐해 누나?
아빠, 아빠 저리가 다가.
<laughs> 뭐해 누나?
어, 때려. <laughs> 누가 때려?
자, 만나면 얘기해줘요. 만나면.
만나면 친구.
계시나? 어, 저 만났어요.
오호.
안녕하세요.
아, 저기요.
메리님.
잠시만요. 누군지 모르 왠지 나 같은데.
뭐야?
자, 이거 이거 오.
뭐야?
내전인가요? 내전? 내전인가요? 내전 내전 내전.
깃털 하나 날라갔겠다.
오야.
오,
오야.
어, 과연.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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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야야야야. 우와.
와,
우와, 대박이다.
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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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능력이 뭐야?
아니, 왜 이렇게 세?
이능력자.
와, 이
불사조셨잖아.
불사조야?
죽은 거 떴잖아.
아, 그래? 몰라, 못 봤네?
와, 역시 능력발이 상당하구만 이거.
능력이 불사조 능력이 무능력자인데요, 지금 무능력자.
불사조한테
능력이 엄청나게 센데요? 와, 이거 능력이
야.
능력이
너무 세다.
아니, 오비 오비 두 명이 졌어.
쩐다. 잘 싸운다.
내가 칼은 좀 해.
자, 지금 그럼 몇 명 남았지? 로이시님 남았고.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명?
아, 네 명, 네 명. 잠뜰이랑.
잠뜰, 철, 잠뜰, 메리, 로이시, 또 빅민? 아, 빅민 죽었지. 블랙도브스. 아, 오케이, 네 명.
어딨냐?
야, 너 나와라.
건너야로 간다.
어,
찬이, 찬이.
너 오래 살아남았다.
거는
무조건 됐어.
나 우승각이다.
빨리 일로 와.
야, 이거 진짜 대박이네요.
어, 아, 음, 음.
저 만났습니다. 메리님 내려오시죠.
이야, 만났구만.
아이, 메리님 죽으실 때가 됐네.
내려오시죠, 내려오시죠. 어, 야, 많이 죽였는데.
봤네요, 봤네요.
아, 여기서
내려오세요.
야, 야메로.
야메로.
야메로라니요.
야매다.
오.
오, 또 오셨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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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셨죠? 잠들님.
오, 오, 야,
안녕 친구들.
와, 도모다치! 도모다치!
도모다치! 도모, 야, 도모다치! 야, 죽었어요?
와.
죽었고.
아, 도로로 가야 되는구나.
이거를 어, 괜찮아, 나, 나, 아래, 아래니까.
아니, 뭐, 올라가는 거 아니면 괜찮지 뭐.
어, 이거를 이거를 설마? 야, 이거 너무 싸움인데. 아.
야, 잘 도망가네.
빙이네요.
잘 도망가네, 잘 도망가네.
은연 중에 한 분이 계시지 않나 지금?
그러니까.
잠들아, 저분부터 처리하고 와. 일 대일 하자.
네.
자, 가죠. 너랑 너랑 일 대일하면 자존심 상하지 않을까?
한번 봐주시죠.
어?
누구야? 오빠 누구 남았어?
로이씨님.
로이씨님
어디 계실까요 지금?
어디 계시지?
어디 계시지?
음, 여기는 뭔가 엄청 갈색.
어. 어허.
어.
여기 계시는구만.
가 보이네요. 닭이도 닭도 보여요.
능력은 로이씨님 능력이 팔 번이죠.
태용인데.
아, 한 번인데 뭐.
<laughs> 결투인가?
오세요.
미안.
결투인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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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오, 야! 오, 야, 몰라.
하지만 깔끔하게.
하지만 하지만 갈, 깔끔하게. 깔끔, 야, 나무 쌌죠, 나무 쌌죠. 아이고, 아이고, 갔네.
아이고, 아이고, 학교 배치 가야
갔네,
되나?
야, 이거 찬이가 설마? 이럴 때 학교 갈게요.
네, 티피 좀 해주세요.
네, 이걸 설마?
아, 못하던 이미지를 이제 푸나요?
그러니까.
아유, 나보다 못하는 사람들.
이 등은 의미가 없어, 이 등은. 이 등은 똑같아.
일 등만 기억합니다.
어. 일 등만 기억하는 세상이지. 자, 이거 다 힐해드릴게요.
네.
네.
쿨타임도 초대할까?
어. 됐죠? 다 준비됐죠?
네.
네.
어허. 자, 번외 경기 샌드박스배 데스매치 한번 누가 이기는지 한번 해보죠. 배틀로얄 갈게요.
오빠, 내가 이미지 갱신시켜줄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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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네, 일로와.
그걸 믿니 그걸?
일로와 일로와.
그거 오야.
너 이 자식 일로와 이 자식아.
오야, 세다 세다. 오야.
갑자기 못
잠들이가 잠들이가.
일로와.
도망간다 도망간다.
조그만. 필수 조그만.
일로와, 이미지 갱신시켜줄게.
오야.
살려주세요.
야,
일로와, 이미지 갱신시켜줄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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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죽는다.
빨리고 있어요.
야, 죽었다. 와.
역시.
역시는 역시.
역시는 역시는 역시죠.
역시는 역시죠. 찬이가 우승할.
시간 안 되지 흡혈추 때.
그러니까 시간 좀 안 되지.
딱 루피 버프 받았을 때 싸워야지.
계속 세웠어요. 그래. 와, 잠뜰이가 우승했네요. 잠뜰아 요즘에도 도능 우승 많이 한다.
아.
어?
야, 너 두 번째 아니냐 이거 일등?
나 나 템 볼래? 나 올, 올보호사야.
우승해. 근데 검이 안 좋더라. 검에 화염이 없더라.
어? 근데 검 날카사 밀치기.
어, 날카사에 올보호사래요. 흡혈초라 인챈트 하면서 시간 벌고 템 좀 구한 것 같아요. 아, 이게 태경이 잘했는데.
나 폭주야, 폭주.
어, 괜히 괜히 열, 열 받아가지고 찬이랑 싸우다가.
시간 진짜.
아, 이것 때문에 죽었어 내가.
근데 어떻게? 근데 어떻게?
어.
찬 오빠가 졌어. 아, 찬 오빠가 이겼어?
나- 나 사스케였는데.
아, 루피.
쟤 루피.
어, 루피랑 그거 버프 쓰면 되게 세죠.
세더라고.
어.
짱빠로 깜짝 놀랐어.
나 근데 비크민이 죽은 거에 의문이 들었어.
뭔데 저 형 뭔데?
왜 반영금
반영금술인데 죽었어. 어.
누구한테 죽었어?
반영금한테 졌어.
반영금인데?
어?
불사조한테.
불사조한테 죽었어.
아니 나도 깜짝 놀랐어.
무능력자한테.
나 조용히.
아니 갑자기 따다다닥 하더니 갑자기 반피가 나온 거야. <laughs> 깜짝 놀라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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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딱 오른쪽 눌렀는데 그거 순식간에 죽었어.
<laughs> 야, 기어 세컨, 기어 세컨.
깜짝 놀랐네 진짜.
세지. 자, 아무튼 뭐 이렇게 됐네요.
기육수, 기육수.
잠들이가 저희끼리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매치한 거는 잠들이의 승리로 끝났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샌드박스배 도능리그 이 회차 한번 해보죠. 아, 일 회차 좀 아쉽네, 아쉽네.
엽.
아,
아쉽네.
아, 이거
다음에 조심하세요, 님들.
뜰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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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라스.
다음에 조심하세요. 어? 어, 뜰라스. 어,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디라스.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아, 이놈의 타임 진짜. 어, 야, 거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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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그럼 다음에 뵙죠. 이만. 뿅!